스베덴 보리의 사후체험기 제17편. 자살은 최악의 선택이다. 그리고 자살자는 지박령이 된다. 자살자는 악령이 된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귀신이 되는 것이다. 자살자의 영은 지구를 떠나지 못한다. 그래서 자살자는 지상의 땅에 포박당한 채 묶인 영이라 하여 지박령이라 부르는 것이다. 스베덴 보리는 영국의 유명한 유령저택을 예로 들었다. 이곳 사람들은 여기에 출현하는 악령을 베란다 유령이라고 불렀다. 이 유령저택은 영국 중심 에딘버러시의 교외에 있는 2층 건물로 상당히 크고 넓은 정원이 있었다. 정원에는 오래된 고목이 있어서 낮에도 이상하리만큼 음침하고 어두컴컴했다. 그곳에 최초의 유령이 나타난 것은 1720년경이었고 제일 먼저 유령을 본 사람은 그 집 머슴이었다고 한다. 하인은 그날도 어김없이 늦은 시간에 문단속을 하고 있었다. 그런데 2층 베란다에 가까이 다가가자 부스럭거리는 인기척이 들렸다. 아무도 없는데 이상하다 싶어 누가 있나 보려고 자세히 들여다보니 머슴은 놀라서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다. 거기에 나타난 사람은 바로 아닌 10년 전 죽은 주인의 딸인 에렌이었다. 바로 2층 베란다에서 떨어져 자살한 에렌이었던 것이다. 에렌은 2층 베란다 테라스 위를 5에서 6m 걷더니 갑자기 사라졌다. 이 일이 있은 후 하인은 자기 눈이 의심스러워 매일 밤 몰래 지켜보니 에렌은 하루도 빠짐없이 베란다에 나타났다. 금세 이런 소문이 퍼졌고 에렌은 유령저택의 베란다 유령으로 영국 내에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그 후 집주인은 그 집을 팔았고 1740년경 유령의 출현을 모르는 아무 관련이 없는 헌트씨 가족이 그 집을 사서 완전히 개조해 살고 있었다. 그런데 에렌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헌트씨 가족이 또 다시 에렌의 유령을 보게 된 것이다. 에렌은 옛날 집에 2층 베란다가 있던 곳에 계속 나타났다. 베란다는 이미 흔적 없이 사라진 지 오래됐지만 에렌은 그 위치의 상공에서 계속 배회하고 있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에렌의 자살은 사유가 있었다. 에렌은 엄격했던 부친이 애인과의 교제를 반대하자 거기에 대한 반항으로 베란다에서 뛰어내렸던 것이다. 그 후 엘렌은 악령인 지박령이 되어 자기가 자살한 장소를 떠나지 못하고 방황하게 되었다. 스베덴 보리는 이런 현상에 대해 이렇게 얘기했다. 그녀의 혼이 영계에 들어가지 못하고 중간 영계와 지상세계와의 사이에 부유하면서 자기가 자살한 장소에서 어떻게든 원한을 풀려고 하는 것이라 한다. 자살자는 자기가 죽은 것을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성향이 있기 때문이란다. 문제는 이런 지박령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려고 유혹하여 또 다른 제3의 자살을 유도하려고 접근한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지박령은 원한에 사무친 영이기 때문이다.
자살은 본인뿐 아니라 인류에게 해가 되는 최악의 선택이다. 지난 수백 년 동안 현대의학은 놀라운 발전을 거듭해왔다. 그러나 이 같은 의학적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픈 환자는 더욱 더 늘어가는 이유는 무엇일까? 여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각 개개인의 영적 마음에 문제가 있는 것이다. 현 21세기에 가장 많이 발병하고 있는 것이 정신병이다. 그 이유는 사람들의 마음이 약해져서 악령에게 쉽게 마음을 내주기 때문이다. 즉 본인의 영적 능력이 약해 악령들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기 때문이다. 자살은 모든 일에 대한 마무리가 아니고 모든 괴로움과 번민의 또 다른 시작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현재 인류는 과학적, 의학적 방법으로만 건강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이다. 지금 우리 인간은 정신적인 의식 수준, 곧 영적 수준을 높여야 한다. 그래야만 악령들이 절대 우리 인간 마음의 영역으로 침범할 수 없는 것이다. 우리는 지상의 악령들이 주위에 우글거리고 있다고 인식해야 한다. 그렇다고 악령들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악령들은 인간이 상대 기준을 허락하지 않는 한 절대로 인간에게 해를 입히지 못한다. 왜냐하면 악령들의 영적 수준이 아주 낮기 때문이다. 아주 저질이고 저급하다. 우리가 영적 수준을 건전하고 높게 유지하고 있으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명상과 마음의 고요 상태를 유지하면서 건전한 정신을 위한 수양을 하면 저질의 악령들이 감히 접근을 하지 못하는 것이다. 우리 스스로 높은 수준의 영적 의식 상태를 유지해야만 한다. 만일 우리 몸의 면역력이 약해지면 모든 악성 병원균이 침투하듯 악령들이 침투하기 때문이다. 우리의 영적 수준이 낮아지면 귀신 혹은 악령들이 침투할 기회는 더욱 더 많아지기 때문이다. 가장 좋은 방법은 영계, 특히 천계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병의 근원은 마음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탐진치 삼독에서 빨리 벗어나면 몸의 건강과 마음의 평화가 다가올 것입니다. 그리고 나면 뭐가 이루어지든 이루어질 것입니다. 반드시 당신이 간절히 원하는 한 가지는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주위에 널려져 있었지만 그동안 보지 않았던 책들을 찾아 많이 읽고 사색하는 하루하루를 보내면 우리의 영적 수준이 그만큼 높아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책 속에는 우리의 영혼을 맑게 해주는 지혜와 덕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